안녕하십니까, 눈먼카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관입니다.
2022년 6월 7일 해운뉴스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뭐, 재밌는 소식이나 좋은 소식 있나요?
특별한 거 없습니다.
저기 운임지수 좀 내려갔나요?
안 내려갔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상하이 운임지수 상승을 체감할 수 없는데 점점점점점 또 올랐습니다.
어, 올랐네?
3주 연속 올랐습니다.
오,
그런데 보시다시피 유럽과 미국은 다 빨간색 떨어졌고, 특히 미국 동부는 274포인트 빠졌는데,
그러네요. 아이고, 많이 빠졌다.
그래도 전체 상해 운임지수는 올랐습니다. 참.
체감할 수 없다는 얘기는 눈먼카고님네 그 고객들은 <laughs> 내린 데만 주로 보냈나 보다.
그러니까 빅4, 유럽 지중해, 미국 동서부는 다 하락했다는 거죠.
음,
왜냐하면 저 동네가 제일 화물이 많고, 그 다음에 상해 운임지수도 이 가중 평균을 내는데 저 지역이 가중치가 높거든요.
네, 네.
그래도 중동하고 남미가 워낙 많이 올라가지고 그런지 전체적인 상해 운임지수는 상승입니다.
그러게, 저기 중동 전문업체 이런 데는 좀 올랐겠네.
<laughs> 그래서 실제로 체감적으로는 운임이 안 오르는데,
음,
하여간 상해 운임지수는 3주 연속 오르고 있고,
음.
사실상 미국과 유럽은 운임이 안 오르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제일 큰 이슈는 지금 상해 운임지수가 아니고 화물연대 파업입니다.
아, 저게 그거라 그랬죠. 저게 그 화물 안전 운임제가 계속될 것이냐 쪽에 이제
화물연대는 6월 7일 오늘 0시부터 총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지금 그럼
지금 파업 중입니다.
파업 중이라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파업이란 말은 좀 정확하게 아닌 것 같고, 왜냐하면 화물연대 운전기사가 노동자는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제 운송용역 제공 거부가 되겠지.
그 사업을 안 한다는 거지. 운송 오다가 내려가도 운송 안 해준다는 거지.
네. 지금 그래서 멈춰 있는 상태예요.
멈춘 상태지.
오.
지난주에도 얘기했지만 지금 파업의 이유는 유가 폭등을 반영한 운송료 인상을 요구하고 있고, 지금 경유가 2,000원이 넘잖아요. 그죠?
네, 휘발유보다 비싸요.
그 다음에 안전운임제 일몰제 폐지. 그러니까 안전운임제가 올해 말로 끝나는데 이 끝나는 거를 없애고 영구 시행을 해야 된다.
영구 시행을 해라.
그 다음에 안전운임 적용 대상 품목을 확대해라. 지금은 컨테이너 운송하고 시멘트만 되어 있는데 일반 화물 운송까지도 적용해달라. 여기에 대해서 이제 국토부에서 발표를 했는데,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하게 대응하고 물류 차질 최소화를 위해 가용한 자원을 총동원 및 운송 거부에 참여하신 화물차주분들에게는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두 가지 대응 원칙이다. 집단 운송 거부로 인해 피해가 최소화되도록 비상수송 대책의 차질 없는 시행을 위해 만전을 기하겠다. 이렇게 거듭거듭 강조했다. 근데 내가 요 내용을 보면 감이 잡힙니까?
아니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내용으로 저는
그죠? 뭐, 그런 내용이네. 제가 봐도 어떻게? 그러니까 뭐 하겠다 그러면 어떻게? 막,
가용한 자원을 총동원한다는데 가용한 자원이 뭔지 잘 모르겠고, <laughs> 그 다음에 비상수속 대책이라는데 뭐가 비상수속 대책인지 잘 모르겠어요.
예. 알고 보니까 없더라. 그래서 안 했다. 뭐 이럴 수도 있겠네.
그 뒤에 가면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좀 이해가 되실 건데, 거기다가 윤 대통령은 법에 따라 원칙적으로 대응하겠다. 그러니까 국토부 얘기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아까 법과 원칙. 근데 화물연대 파업으로 컨테이너 물류는 사실상 멈췄습니다.
아, 오늘 하루.
오늘 하루 사실상 멈췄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 회사가 겪은 얘기만 쭉 써놓은 거예요. 지난 금요일에 작업할 컨테이너 트럭을 못 구해가지고 목요일에 야간 작업을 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 안 되시죠, 그죠?
하루 땡겨서 해버린 거예요?
이제 목요일날 작업을 하기로 하고 이제 컨테이너 배송 오다가 나갔어요. 근데 운송사에서 연락이 왔어. 갈 트럭이 없다.
왜? 그러니까 모든 하주들이 화물연대 파업 때문에 작업을 땡겨서 하는 바람에 운전기사들이 다 나가고 없다.
음,
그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그럼 하루 전날 저녁에 합시다. 그러니까 하주도 오케이. 그래가지고 낮에 운송 갔다 돌아온 운전기사한테 야간 할증료 줄 테니까 한 번 더 갑시다.
네. 음,
그래서 밤에 가가지고 밤 11시까지 작업하고 마감이 됐습니다.
네, 그렇게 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하주분들이 화물연대 파업한다니까 다 땡겨서 작업을 하는 거야.
그러면은 크게 일단은 다 땡겨서 작업했으면 크게 이제 영향은 일단은 오늘은 없는 거네요.
오늘은 없는 거지. <laughs> 오늘은 없는 거지. 그 다음에 지난 토요일에 인천항에 도착한 LCL 화물 한 팔레트가 있었어요.
네.
원래 이제 오늘 배송을 하기로 했거든. 오늘 배송을 못했어.
음,
왜냐하면 LCL 화물은 이제 컨테이너 안에 소량 화물들이 다 차 있는 거잖아요.
끄집어내야죠.
그걸 이제 밖으로 끄집어내서 창고에서 그걸 다 열고 다 빼내고 이제 트럭에다가 싣고 이제 각자 갈 길을 가는데 터미널에서 창고로 컨테이너를 못 빼온 거야.
음,
그래서 한 팔레트 운송이 안 됐어.
그렇구나. 그러면 창고에는 차곡차곡 쌓이겠네.
이제 프리 타임 안에만 나오면 되는데,
근데 LCL도 프리 타임이 이렇게,
아니 전체 컨테이너를 이제 운송한 그 consolidator가 있을 거 아니야.
음, 네.
그 consolidator가 선사하고 선사하겠죠.
음,
그리고 그 다음에 그걸 또 LCL 화물 비율대로 또 부과시키겠죠.
네.
부산항에 지난 6월 3일 도착한 20피트 컨테이너 5개가 있었는데 이게 엑스레이 검사가 걸렸어요.
네. 어, 그래요?
이제 랜덤으로 세관에서 이렇게 지정하잖아요. 그죠?
네네.
그래서 오늘 이제 검사하기로 됐었는데 항내 트럭이 부족했다는 거야.
어허.
그러니까 트럭 기사들이 출근을 안 했대. 그래서 이게 지금 검사장으로 옮겨가야지 엑스레이 검사를 할 거 아닙니까? 컨테이너를 못 옮겨가지고 오늘 검사를 못했어요.
엑스레이 저거 보니까 옛날 생각이 나서.
무슨 생각?
그 밀수하는 사람들이 톱밥이라고 속여가지고 거기 안에다가 이제 컨테이너 안에 고춧가루를 갖다 넣어갖고 왔었거든요.
<laughs>
그 이제 엑스레이 이제 검사 대상이라고 이렇게 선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엑스레이로 싹 했는데 세관에서는 엑스레이로 싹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싹 스캔을 했는데 요거는 톱밥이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놓고 이제 그 이제 밀수꾼들 보고 이제 오라고 했어. 그냥 별 문제는 없을 거니까 와서 이제 도장 찍고 물건 찾아가라고 해가지고 그때 이제 오니까 잡아갔거든요. <laughs> 그러면서 그날 저녁에 이제 그 9시 뉴스인가 뉴스에 그 사건이 이렇게 보도가 됐었어요.
야, 고춧가루랑 톱밥이랑 생긴 것도 비슷하지 않나?
생긴 게 비슷하니까 이제 그 세관에서도 이제 모른 척하면서 약간 그 이렇게 약간 의심이 갔던 거는 약간 이렇게 톱밥이 눌려져 있는 부분이 조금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돌렸다라고 돌리니까 이 사람들이 안심하고 온 거예요.
아,
근데 톱밥하고 고춧가루는 대충 이렇게 그 세관에서 하루 이틀 뭐 합니까? 알겠죠?
대단하군. 그 다음에 6월 12일 부산 입항 예정인 선박에 선적할 화물이 있었는데 컨테이너 도어가, 우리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네.
도어가 empty 컨테이너를 공장으로 보내는 걸 도어라고 한다 그랬죠. 컨테이너 이 도어 일정이 불투명해가지고 부킹을 연기해야겠다 이런 통보가 왔어요.
음,
왜냐면 6월 12일이면 저게 다음 주 일요일인가? 월요일인.
월요일이네.
그러니까 이번 주 안에 작업을 해야 되잖아.
일요일이네. 네.
지금 이번 주 지금 작업할지 안 할지 이거 불투명한 거잖아 지금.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작업을 우리 부킹을 그 다음 한 주일 더 연기하자. 이게 쭉 이번 주에, 아, 이번 주란다. 오늘 우리 회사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모 선사 컨테이너 담당한테 내가 전화해봤거든.
네.
지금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하루 반입된 컨테이너가 대여섯 대밖에 없어요.
음,
근데 내가 아까 앞에 얘기했잖아. 비상수송 대책이 뭐냐고.
안 하는 게 대책이죠.
<laughs> 컨테이너가 지금 그 큰 선사가 지금 하루에 컨테이너가 5개밖에 안 들어왔다는데, 물론 아까 얘기했지만 오늘 작업을 지난주에 땡겨서 했으니까 오늘은 컨테이너 작업이 없었겠지.
음,
근데 이제 화물연대 파업으로 2일, 3일, 4일 작업이 안 됐을 때 그럼 화주들이 손드나? 우리 컨테이너 빨리 빼주세요. 이렇게 하는 건가? 비상수송 대책이 뭔지 모르겠어요.
화주들이 알아서 옮기라 그 얘기겠죠.
그 다음에 좀 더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많은 선사들이 모선의 부산 입항을 연기시키거나 부산항을 스킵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그 화물연대 파업 때문에 그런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뭐 요때 들어오는 배야 지난주에 컨테이너 마감이 다 됐을 거니까 큰 문제가 없어. 근데 이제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그 이후에 들어오는 배는 지금 마감이 안 되잖아요. 컨테이너가 들어와야 되는데 들어올 시간이 지금 없잖아. 그러면 배가 지금 들어와봐야 실을 게 없으니까 2, 3일 연기시킨다고. 들어오는 거는 뭐 중국에서 천천히 들어오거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곳에 화물연대 파업이 이제 끝나고 반입이 되면 관계없는데 그것도 안 된다. 그럼 배가 무한정 쉴 수가 없잖아.
네.
부산항 빼. 그럴 가능성이 많다는 거지.
이제 선사들이 부산항을 스킵하기 시작하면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화물연대 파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거는 신문기사 아무리 찾아봐도 안 나온 내용이고,
그 눈먼카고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제 생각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앞서서 이제 안전운임제가 어떻게 도입됐는가를 보면 2000년대 들어서 가지고 아마 화물연대라는 단체가 만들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파업도 하고 막 난리가 났는데, 그래서 아마 노무현 정부 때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표준운임제를 도입하자, 이제 그런 논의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음,
그런데 뭐 잘 안 되다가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면서 표준운임제는 반시장적이야. 시장에 안 맞아. 그래서 없던 일을 했는데 화물연대 파업이 뭐 매년 일어나니까 그래서 이걸 이제 없애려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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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준운임제 도입하자 하고 이제 화물연대하고 약속을 한 거예요.
음,
약속을 했는데 이게 하주단체하고 차주단체, 그러니까 화물연대 쪽하고 협상이 안 되는 거야.
네.
될 수가 없잖아. 서로 이게 안 맞잖아. 운송료를 올리면 화주가 손해보고, 화주한테 이익이 되려면은 운송료를 못 올리고, 그러니까 이게 계속 지지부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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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거예요. 그러다가 문재인 정부에 와가지고 문재인 정부가 선거에서 공약으로 표준운임제 도입하겠다 하고 당선이 된 거야.
음,
그러니까 이제 공약은 지킬 필요가 없는데, 병사 월급 200만 원 줄 필요 없는데, <laughs> 여성가족부 폐지할 필요 없는데, 또 문재인 정부는 또 그걸 또 굳이 굳이 또 도입을 했네. 안전운임제라는 이름으로. 그때 우리 옛날에 한번 이거 방송했었는데, 저때 화주단체, 저 차주단체, 그 다음에 공공단체인가 뭐 정부단체인가 이렇게 세 개가 모여서 이제 하다가 하주단체가 안 와버렸잖아.
네, 뭐, 세 단체가 안 왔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하주단체 없는 채로 통과돼 버렸잖아.
네, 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정부에서 엄청난 그 추진력으로 밀어붙이지 않는 한 이게 안 되는 일이라는 거지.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워낙 이게 첨예한 대립이 있으니까 3년 동안만 하자.
음,
그리고 3년 동안 하면서 이제 문제점 발생되면은 그걸 보완하자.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대충 얼버무리고 진행했는데 그 3년이 지금이 된 거예요.
지금이 됐구나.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화물연대에게 이게 쉽지 않은 협상이다.
음.
왜냐?
그 이유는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부에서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밀어붙여야 겨우 되는 게 이게 안전운임제인데 새 정부는 법과 원칙을 강조하고 있잖아. 법과 원칙에 의하면 이번 해 말에 끝나는 거잖아. 법에 의하면.
아니, 법에 의하면 끝나는 규정을 두고 있지만 새로 또 연장하는 게 법과 원칙하고 안 맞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번 정부가
근데 굳이 나서서 이제
하주단체 <laughs> 하주단체 쪽이면 하주단체 쪽이지 화물연대 쪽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나서서 밀어붙일 리가 없다는 거지.
굳이 나서서 그렇구나.
그러니까 계속 법과 원칙만 강조하고 있으면 안 될 거다. 대신에 불법 또는 위법 행위가 있으면은 아마 적극 개입할 거다.
음.
왜냐하면 법과 원칙에 따라 대처할 거니까. 근데 이게 불법과 위법 행위가 없으면 이게 사회적 이슈가 안 되잖아요.
근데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2000년대 초에 화물연대 파업 처음 시작했을 때 그 화물연대 소속 아닌 차들은 운송을 했다고. 그때 돌 던지고 타이어 빵꾸 내고 <laughs> 싸우고 불 지르고 뭐 난리도 아니었거든 그때.
오호. 근데 저기 그 화물연대에서 파업하는 것 자체가 불법행위, 위법행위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파업은 아까도 했지만 엄밀히 말하면 파업은 아니라니까. 운송 용역 제공 거부라니까. 내가 지금 컨테이너 운송할 게 있어.
네.
그래서 조관한테 내일 컨테이너 하나 운송할 게 있으니까 트럭 넣어주세요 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
그런데 이제 화물연대라는 어떤 그 하나의 조직체의 그 일사불란한 지휘 통제 아래서 이렇게 그 서비스를 제공을 안 하면 그걸 이제 불법으로 갈 수 있지 않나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자발적으로 안 간다든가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자발적으로 안 하는 것 같은데.
그냥 그래도 누군가 이렇게
근데 이게 지금 37%인가 40% 미만이 화물연대 소속이야.
음,
근데 나머지 기사들도 지금 운송을 안 하고 있다고. 물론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 운송하다가 돌 맞는다, 운송하다가 타이어 빵꾸 난다, 이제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안 하는 것도 있지만 이 화물연대 파업의 결과는 자기들한테 이익이 되는 거잖아.
음, 음, 그렇겠죠.
그러니까 은근히 동조하는 것도 있을 거라는 거지.
음, 그렇겠네요.
근데 이 은근한 동조가 이제 얼마나 갈 것인가 중요한 거지.
근데 이제 법이라는 게 추상적이어가지고 갖다 붙이려 그러면은 뭐 붙여가지고 끝까지 해가지고 잡아놓으면 잡아넣는 게 뭐 검찰들이 이때까지 해온 일인데 <laughs> 불법 위법 행위로 만들려 그러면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정부에서는 뭐 무대응으로 나갈 것 같아. 무대응.
음,
하여간 너네들이 불법만 저질러 봐. 난리 날 줄 알아. 뭐 이런 스타일이고, 그 다음에 또 이게 새 정부 들어서서 최초로 부닥치는 이제 노사 갈등?
음.
뭐 이런 일종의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새 정부에서도 이걸 밀리는 모습을 보이기는 아마 쉽지 않을 거야. 그래서 무대응으로 일관하면 화물연대가 제풀에 지쳐가지고 흐지부지 되지 않을까. 뭘 손바닥도 부딪혀야 박수 소리가 난다가.
계속 뭐 일 안 하면 되잖아. 계속 일 안 하면
근데 당장 당장 먹고 살아야 되는데 <laughs> 어떻게 한 달을 버티냐 씨.
한 달만 버티는 거죠. 한 달.
차값 나가야 되고 차 할부금 나가야 되는데.
지금 몇 년째 놀고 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안전운임제 일몰까지 지금 6개월 남아있잖아.
네.
그러니까 아니 왜 지금 파업하고 난리야. 6개월 동안 협상하면 되지. 이 논리를 이길 수 없어.
아니 파업하는 이유가 저거 하나밖에 없는 게 아니고 이제 다른 이유를 한데 저거 같이 묶어서 하겠다는 건데.
아니 저게 제일 큰 거니까. 그래서 내가 볼 때는 화물연대 쪽에서는 좀 오랫동안 하고 싶겠지만 오랫동안 간다 하더라도 무대응이기 때문에 이 협상이 지지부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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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부진하고 오래 갈 수는 있어도 화물연대가 얻을 수 있는 게,
아니 화주들이 이제 뽁짝뽁짝 난리를 갖다 치면 정부한테 야, 씨, 네가 정부가 어떻게 답 좀 내봐봐. 네 대응 뭐 저기 뭐야 그 가능한 자원 다 쓴다며 라고 얘기를 갖다 할 수도 있잖아요. 어차피 그 표를 준 그 사람들이 뭐라고 항의를 하면 부담이 되겠죠.
근데 내 생각에는 정부에서 화물연대 쪽에다가 자극을 주면, 저기 써놨잖아.
네.
특별한 계기가 없는 한 목요일 금요일 고비로 흐지부지 되는데, 자극이 들어가면 그 자극이 특별한 계기가 될 가능성이 높아.
네. 음.
그러면 조금은 다시 달라질 것 같아.
그래서 내 생각에는 정부 쪽에서는 무대응으로 일관할 것이고, 그러면 흐지부지 될 건데, 이 흐지부지가 길 거냐 짧을 거냐의 문제이지, 이번 화물연대 파업에서는 특별한 성과가 없을 것이다.
파업의 성과가 없을 것이다.
남은 6개월 동안 열심히 협상합시다. 이 논리를 이길 논리가 없어.
그 뭐 다음 주 돼서 보면 알겠지.
<laughs> 이상 마치겠습니다.
아, 네, 고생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